딘 따단 따단 디다. 양손 똑같이요. 딘 따딘 따딘 빠바. 부점 조금 더 범 빠밤 빠밤. 거기 왜 도약을 디런 디딘 따딘. 오른손 손목 낮아서 소리가 흐려. 손목 조금 더 올려봐요. 단 디다 디다 딘 빠라. 그렇지. 딘 디딘 디딘. 둘 반. 그렇지. 둘 셋 디다다다다. 부점 조금만 더 할까? 단 따단 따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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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올라가면서 액기스 너무 펴서. 그래. 둘. 좋아. 앞에보단 좋아요. 디다 디다 딘 따디. 그 다음 박자 차례. 하나 둘 반 디다 디다 디다라리. 맨 밑에 줄만 한 번 더. 따리다리란. 하나 둘 반. 아니, 하나 둘 반 띠다단. 둘 둘 안 할래요. 둘 띠단. 한 번 더, 한 번 더. 둘 반. 하나 둘 반 띠다 디다. 그렇지. 한 번 더. 맨 밑줄 시작. 하나 둘 반 띠다 디다. 고기 연습 더 합시다. 대답. 네, 대답. 한 번 더 쳐봐. 그럼 대답 안 할 거면. 도시 도시. 한 번 더 쳐봐. 자기 얼굴까지 보여주네.